B tv 전주방송은 시청자의 뉴스 보도 참여 기회 확대를 위해 주민들이 직접 취재한 뉴스를 전해드리고 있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전주와 완주 소식을 차례로 들어볼 텐데요. 이평강, 박영환 주민통신원이 화상으로 연결돼 있습니다. 두 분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먼저 전주 소식부터 가겠습니다. 요즘 같은 시대에 섬이나 산간 오지가 아닌데도 불구하고 휴대전화를 쓸 수 없는 곳이 있습니다. 전주시 평화동 학산 일대가 그런데요. 주민들의 안전사고가 발생했을 때 자칫 구조신고조차 어려울 수 있다는 우려가 나오고 있습니다. 이평강 통신원, 어떤 상황인지 좀 자세히 전해주시죠.
제가 학산에 오르면서 보니까 만내제가 꽁꽁 얼어 있었는데요. 이렇게 추운 날씨에도 운동하는 시민분들이 많았습니다. 학산을 오르는 길은 눈으로 뒤덮여 있어 매우 미끄러운 상황이었는데요. 현장에서 만난 시민들은 불편함을 넘어 생명과 안전에 대한 불안감을 호소하고 있었습니다. 특히 중학생 자녀를 둔 한 부모님은 자녀가 사고를 당했을 때 긴급 구조 요청조차 할 수 없다는 점을 특히 걱정했습니다. 산악 위치 표지판이 설치되어 있지만 스마트폰이 연결되지 않는 구역에서는 무용지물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소방서 관계자도 통신 불능 지역에서는 조난자의 위치 파악과 구조 요청이 어려워 안전사고 대응에 큰 장애가 된다고 밝혔습니다.
네, 산악사고가 발생하면 무엇보다 빠른 구조신고가 중요할 텐데요. 실제 현장에서 휴대전화가 불통인 게 확인이 좀 됐습니까?
그렇습니다. 제가 직접 학산 만내제 일대에 다녀왔는데요. 현장의 상황을 영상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제가 직접 제가 직접 이렇게 학산에 올라와 있는데요. 여기에 올라와서 이렇게 핸드폰을 열어보니까 통신이 잘 되지 않습니다. 많은 분들이 학산에 올라와서 운동을 하시는데 이렇게 산이 또 가파르고 해서 어, 안전사고의 위험도 있습니다.
보신 것처럼 통신 불통 문제로 인해 시민들은 언제 발생할지 모르는 안전사고에 대한 우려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특히 만내제 골짜기 구간에서는 통신 연결이 전혀 되지 않아 긴급 구조 요청조차 어려운 상황입니다.
네, 전주 도심 안에서 휴대전화가 안 터지는 곳이 있다는 게 좀 쉽게 납득이 가지는 않는데요. 원인은 무엇인가요?
현재 만내제 인근에는 일부 무선국이 설치되어 있지만 지형적 특성 때문에 여전히 전파가 닿지 않는 구역이 있습니다. 만내제 입구 아래쪽에는 파이브지 무선국이 약 삼백 미터 떨어진 송정서미트 아파트 쪽에는 포지 무선국이 설치되어 있지만 골짜기 깊숙한 곳은 여전히 통신 사각지대입니다. 이에 전주시의회 이남숙 의원은 숲속 시집도서관이나 유아숲 체험관 인근 등 높은 지대에 무선국을 추가로 설치하면 불통 지역을 해소할 수 있다고 밝혔습니다. 전주시와 이동통신 삼 사가 협력하여 무선국 설치 대책을 마련하기 위해 노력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스마트폰 불통 문제는 시민 안전과 직결되는 만큼 빠른 시일 내에 해결되길 바랍니다.
네, 그래도 전주시와 통신사가 문제 해결을 위해 노력하고 있다는 게 참 다행입니다. 빠른 조치를 통해서 시민들의 안전이 하루빨리 확보돼야겠습니다. 전주 소식 여기까지 듣고요.